안녕하세요. 주식클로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자동차 관련된 종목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 지수 하락폭이 굉장히 크죠? 주말에 미국 증시에서 테이퍼링 관련돼서 좀 악재가 나왔고, 그다음에 변종 바이러스 관련돼서도 악재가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아시아 증시가 강하게 반영을 하고 있고, 지금 최근에 이제 굉장히 좀 분위기가 좋았죠? 코스피라든지 뭐 코스닥 같은 게 1000 지수 돌파하고 이러면서 개인 그런 주식의 분위기는 좋았어요. 근데 지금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퍼포먼스가 좋지 않아요. 그만큼 주도주가 없다는 얘기거든요. 시장이 굉장히 시장은 상승은 하고 있지만 대부분의 심리적으로 지금 투자자들이 다 위축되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오늘 지금 강하게 하락이 나왔고, 이제 지수가 급락하는 게 아니냐 이런 이제 좀 두려움이 팽배해 있죠. 이럴 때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 제 방송할 때 보면 저는 이제 상승보다 주로 하락할 때 방송하거든요. 제가 이제 하락할 때 방송하는 이유는 나 걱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중요하고, 근데 문제는 종목입니다. 종목. 지금 시장의 변수가 너무 많아요. 주말에도 또 새로운 변수가 나왔고, 시장의 방향을 잡을, 그다음에 성장주, 가치주의 방향을 잡을 변수들이 지금 계속 새로운 이슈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은 여기서 방향을, 기준을 잡기가 뉴스를 보면서 하기는 쉽진 않은데, 저는 일단은 기본적으로 계속 한 방향으로 계속 하고 있거든요. 제가 5월달에 지수 저점 나왔을 때도 더 이상 지수는 떨어지지 않을 거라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경기 민감주에서 성장주로 조금씩 이동을 해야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기준이 있으셔야 돼요. 기준이 없이 여기 왔다 갔다 거리다 보면 종목은 좋은데 계좌는 녹아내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지금이 그럴 시기예요. 지금이 그럴 시기고, 근데 비단 개인 투자자만 그런 것도 아니고, 이건 지금 뭐 외국인도 마찬가지고 기관 투자자도 마찬가지거든요. 연기금도 마찬가지예요. 왜냐면 이 뉴스가 지금 계속 새로운 뉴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쉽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의 그런 확신이 있다 싶으면 그 방향을 잡고 가야 됩니다. 저는 이제 성장주로 방향을 잡고 있고, 근데 지금 이제 G7 결과에서 좀 새로운 이슈가 나왔거든요. 이게 그다음에 요거는 제가 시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 다시 한번 제가 시황 방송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성장주들 강 성장으로 나오고 있죠. 제가 5월달에 방송했을 때 말씀드렸던 게 뭐였냐면 코스닥 위주로 좀 봐야 된다. 그때 제가 말씀드린 첫 종목이 5G였어요. 5G. 지금 5G 굉장히 분위기 좋죠? 그 다음에 셀트리온 종목들. 그리고 두 가지를 저희 코스닥에서 주로 했고, 그 다음에 코스피에서는 저희는 자동차에 집중을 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제 반도체를 얘기했는데, 반도체가 지금 새로운 악재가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늘어지고 있고, 저희도 지금 반도체는 퍼포먼스가 좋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다시 종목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자동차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 자동차는 지금 한 달 정도 했거든요, 방송을. 그래서 뭐 새로운 이슈, 뭐 기존에 방송 보셨던 분들은 뭐 거기서 변화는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기아자동차하고 현대차, 완성차들은 전고점 매물대가 있기 때문에 그 과정을 소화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수 급락과 더불어 자연스럽게 과정을 소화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지수 급락이 나오는 과정에서 오버 하락이 나온다든지 이러면 이건 추세적인 하락이 되지만, 이거는 지수 하락과 맞춰서 자연스러운 조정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조정을 너무 두려워하실 필요는 없고, 추세가 이탈하지 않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야 됩니다. 당장 지수가 턴이 되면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기아 자동차라든지 기아차라든지 현대차는 움직일 거든 반응을 할 거거든요. 근데 지금 외국인 수급이 안 들어와요. 그것 때문에 지금 대형주들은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종목에 대한 시황관이라든지 그런 건 변화가 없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완성차를 투자하시는 분들은 꾸준히 들고 가셔도 돼요. 이들이 무너지면 이제 시장이 무너지는 거거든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뭐 현대차나 기아차는 제가 뭐 간략하게 스킵을 할게요. 저희는 이제 부품주에 좀 집중을 하고 있으니까, 일단은 이 현대차나 기아차는 외국인들이 들어야 된다 라고 보고 있고, 제가 요 관련돼서 시황 방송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 매도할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부품주 중에서 제일 문제가 만도거든요. 저희가 부품주에 저희 대장을 받고 저희가 동그라미 쳤을 때 거의 저점에서 들어왔어요. 그래서 문제는 여기 물적불안 이슈 때문에 지금 최근에 하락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이 하락에 대한 변동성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도 같은 경우는 예상치 않았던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수급이 완전 꼬였거든요. 수급이 꼬였어요. 보시면 이평선들 다 실험해 놓고 이거에 대해서는 섣불리 예단하기 쉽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 만도가 갖고 있는 부품주에 관련된 시황이라든지 종목에 대한 특성이 변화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일단은 매수를 지금 홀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 들고 나갈 예정이에요. 근데 다른 부품주보다 쉽게 치고 나가지는 않을 거예요.
좀 수급이 꼬였거든요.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하지만 그래도 끌고 나갈 거다. 왜냐하면 결국은 종목에 대한 이제 긍정적인 시그널이나 이런 거는 이제 어차피 이익과 관련된 매출이라는 이익과 수렴해 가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이 부품주들이 다 치고 나가면 같이 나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여기 거기서 이제 숏커버링이 들어오면 이제 overshooting이 되거든요. 저는 일단 만도는 들고 나갈 생각이고, 저희가 워낙 저점에 나왔기 때문에 최근에 강하게 하락이 나와도 좀 아직 이익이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좀 여유로워요. 그래서 만도는 들고 보도록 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최근에 또 악재가 나왔죠. 성우하이텍. 이 종목도 보시면 저희 동그라미 쳤을 때 들어왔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 전고점까지 바로 그냥 쉴 새 없이 올라가가지고 30% 이상 수익이 나다가 최근에 이제 갑자기 하락이 나왔거든요. 근데 뭐 변한 건 없어요. 이거는 뭐 최근에 그 상승에 대한 이제 이익 실현 욕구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걸로 나온 거고, 최근에 코스닥 150에 편입되면서 공매도가 이제 재개됐어요. 그것 때문에 살짝 이슈를 받고 있는 모습이긴 한데 변화 없습니다. 오히려 이건 지금 매수 기회거든요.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저희 굉장히 저점에서 잡았기 때문에 아직도 여유로워요. 그리고 이 종목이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 이 6,350원 요 정도 가격을 보시면 되거든요. 요게 이탈이 되면 부품주가 무너진다는 얘기고, 그럼 지수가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근데 아직까지 좀 여유가 있기 때문에 10% 정도 하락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부품주 3대장이라고 했죠. 현대위아. 자, 이 종목은 오늘도 양봉이 나오고 있어요. 보시면 저희 동그라미 때 매수를 했고 지금 뭐 30% 수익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 종목은 제가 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듯이 부품주에서는 이 종목이 대장으로 갈 수 있다. 이 종목은 전부 부품 플러스 공장 증설에 관련된, 공작기에 관련된 이슈가 있기 때문에 부품주 관련돼서도 가장 세게 갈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지금 오늘 같은 날에도 양봉이 나오고 있고, 보시면은 이게 지금 제가 이제 그 칸을 쳐놨죠. 이게 갭 라인인데 저항선인데 이거를 오늘 지금 돌파하려는 시도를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 굉장히 좀 세게 나오고 있는데 이게 주도주? 이게 주도주예요. 주도주. 부품주 관련돼서는 먼저 치고 나왔던 종목이 화신하고 SL, 저번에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비교적 대형주 라인, 외국인들이 수급이 들어오기 좀 편한 종목 중에는 위아인데, 이 종목을 보시면서 현대차하고 기아가 올라갈 수 있는 믿음을 갖고 계셔야 돼요. 현대하고 기아는 외국인들 수급이 좌우지우하기 때문에 그 수급이 좀 꼬여서 못 올라가는 거고, 비교적 가벼운 위아가 지금 먼저 치고 나갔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금 좀 고민하고 있는 게 사실 오늘 같은 경우 한 위아에 한 20% 매도할까 좀 고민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위아는 이제 갭 저항선까지 왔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뚫고 나가기는 쉽지 않고 여기서 살짝 좀 기간 조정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그때 그동안 못 올라왔던 현대차라든지 기아가 올라올 수 있어요. 그래서 그리고 만약 현대하고 기아가 올라오게 되면 지금 거의 저점이거든요. 현대하고 기아는. 현대차하고 기아가 올라오게 되면 부품주 투자하시는 분들이 아, 위아가 더 치고 나가겠지라고 생각하고 overshooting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수급이 좀 꼬이기 때문에 약간 여기서 이제 일부러 기관들이 누르거든요. 외국인이나 기관들이 미친, 저희도 지금 한 30% 수익이 났고 그 밑에서 최저점에서 들어온 수급들이 이익 실현이 나옵니다. 그래서 현대나 기아가 지금까지 못 올라왔던 종목들이 반등이 나오면 위아가 조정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저는 그 조정이 가격 조정이 아니라 기간 조정으로 갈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한번 치고 나가면 신고가 경신은 위아가 제일 먼저 나올 거예요. 자동차 대형주 중에서는. 그래서 지금 들고 계신 분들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살짝 한 5분의 1 정도, 한 20% 정도 매도할까 좀 고민 중에 있는데, 그러다 떨어지면 다시 살 예정이거든요. 근데 그런 가격 조정보다는 기간 조정으로 갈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위아를 보시면서 현대라든지 현대차라든지 기아를 갖고 계신 분들은 좀 위안을 좀 삼으셔야 돼요. 그리고요, 그 다음에 현대글로비스. 자, 이 종목도 저희 종목이고, 지금 최근에 제가 보시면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이때쯤일 것 같아요. 뭐 이쪽 상승 이유에 대해서는 말씀을 드렸고, 이제 뒤늦게 지금 시동이 걸렸거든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비교적 하락폭이 적지 않아요. 워낙 저 지지 기반을 잘 받아가지고 뭐 이 종목도 지금 오늘 같이 하락장에서 크게 변동성이 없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이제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저희가 그동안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제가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몇 개 종목을 좀 더 말씀드리려고 해요. 저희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좀 혼란스럽죠. 어떤 파트는 올라가고 어떤 섹터는 내려가고. 근데 뭐 반도체가 가더라도 다 같이 가는 것도 아니고, 전기차가 상승을 해도 다 같은 전기차가 상승하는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 주도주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종목들이. 근데 재밌는 거는 자동차는 완성차를 제외한 모든 파트가 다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거는 5월달부터 5월 저점에서 자동차가 주도주가 될 수 있다.
주도주가 될 수 있다 해서 지금 중소형 단위라든지 완성차를 제외한 종목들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다 같이 움직이거든요. 현대차하고 기아자동차를 제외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여기서 만약에 현대차와 기아자동차가 움직이게 되면 초기에는 좀 눌림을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다 같이 올라갈 거거든요. 그래서 신고점 경신을 할 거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 자동차 부품주에 집중을 해야 된다고 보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몇 개 종목을 좀 더 추가를 했습니다. 추가를 할 거고, 그 추가한 종목들의 특성이 뭐냐면 자동차 부품 중에서도 친환경 섹터의 매출 성장성이 확보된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과거에 내연기관에 집중되어 있는 자동차 부품주들은 그런 성장주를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전기차라든지 수소차라든지 차세대 에너지 관련된 공장 전환들이 빠르게 이루어진 종목들이 저는 성장성이 좀 높다고 보고, 지금 현대위아라든지 뭐 성우하이텍이라든지 만도라든지 다 마찬가지예요. 그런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이었고, 좀 더 중소형 땅 종목들 중에서 이번에 조정을 이용해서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을 몇 개 선발했거든요. 좀 보여드릴게요. 뭐 대형주로 보면 현대오토에버거든요. 이건 현대자동차 관련된 그룹 중에서 자율주행에 특화되어 있는 종목이고, 근데 이 종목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게 지금 들어갈 자리가 없어요. 보시면 최근에 지금 강하게 상승 탄력을 받고 있는데 늦게 시동이 걸렸거든요. 근데 이건 같이 보도록 하고, 사실 제가 글로비스를 들어갈까 현대오토에버를 들어갈까 고민을 하다가 이제 부품주들을 제가 많이 들고 있어가지고 글로비스로 들어갔거든요. 아니 이제 물류 쪽이라 보니까 좀 다른 파트라서 들어가긴 했는데 추세는 오토에버가 더 좋아요. 좀 같이 보도록 하고, 그 다음에 종목이 snt모티브. 제가 성장 동력에 관련된 이유는 다 말씀드렸고, 이런 종목들 제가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지금 저점 충분히 받았거든요. 여기 딱 제가 그어놓은 선이 여기 저항선이에요. 저항선에서 지금 몇 번째 두들기고 있고, 이번에 지금 저점을 잘 받고 상승 탄력이 나오면 저는 충분히 이제 뚫을 수 있다 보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은 진입해도 되고, 저희도 이 종목이 오늘 진입했습니다. 진입을 했고, 그 다음에 이탈가는 자, 64,400원 정도 되거든요. 요건 좀 멀긴 해요. 그래서 요건 좀 머니까 이거는 좀 참조 한번 하시고 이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에스피지 이것도 똑같은 뭐 논리고, 이 종목은 이탈가가 좀 가까워요. 보시면 이 정도 되거든요. 11,700원 정도 되거든요. 한 3%? 3% 정도 내가 손실 보면은 3% 정도 감수하겠다 생각하면 되고, 수익은 위로 열려 있거든요. 신고가 열려 있어요. 그래서 내 뒤늦게 좀 부품주에 투자하고 싶다 그러면 나쁘지 않은 종목이에요. SPG고, 그 다음에 자, 피에이치에이, 이거는 이제 평화공정이 이름을 좀 바꿨죠. 자, 이 종목 오늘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 종목은 지지선이 12,000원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오늘 지금 살짝 이탈을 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뭐 오늘 진입했다가 내일이라든지 12,000원 회복 못하면 매도하면 되거든요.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대신 이 종목의 상방은 열려 있습니다. 열려 있어. 그러니까 내 손실 리스크 대비 테이크할 수 있는 굉장히 금액 큰 종목이거든요. BH. 그리고 자, 코프라 이 종목도 뭐 똑같은 성장 돌격이고, 자, 이 종목도 지지선이 굉장히 가까워요. 되거든요. 6,250원 정도. 한 3, 4% 손실 본다고 생각하고 투자하셔도 되거든요. 대신 이 종목도 윗방향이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부품주, 저희가 기존에 들고 있는 자동차에서 좀 더 추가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희 자동차 부품주에 지금 투자하는 비중이 굉장히 높아요. 기존에 50%에서 제가 최근에 말씀드린, 방금 오늘 말씀드린 종목까지 해서 거의 한 65% 정도 이상을 자동차 부품주에 투자를 하고 있고, 제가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장이 굉장히 혼란스럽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단기 수준 차트라든지 종목이 상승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 다 좋아 보여요. 다 좋아 보여. 그래서 이거저거 저거 다 짬뽕식으로 엮다 보면 결국에는 내 계좌는 녹아내리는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지금이 딱 그런 시기예요. 주도주가 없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고 다 섞다 보면 결국 내 계좌는 흘러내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지금 그래도 주도주를 명확히 자동차 부품주로 보고 있고, 그 외의 종목들 중은 성장주 비중을 계속 채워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성장주들이 좀 세게 나갈 수 있는 환경이 조금 연기됐어요. 그건 제가 시황 관련해서 말씀드리고, 그래도 저는 결국은 성장주가 치고 나갈 거로 보이기 때문에 성장주에 지금 집중을 하고 있고, 딱 한 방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방송 보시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 제가 5월달부터 방송했을 때부터 말씀드렸던 5G라든지 뭐 셀트리온 헬스케어 관련된 종목, 셀트리온 종목들, 그리고 현대차 관련된 종목들은 제 예상이 좀 맞고 있거든요. 그래서 뭐 퍼포먼스가 괜찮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데 이제 반도체가 문제긴 한데 요거는 제가 또 다시 한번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이 좀 굉장히 강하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고 보고 있고, 저는 한 10월 정도에 굉장히 좀 크게 하락이 나올 수도 있다고 보고 있거든요. 빠르면 7월 중순 이후에 7월 말이라든지 7월 말에 잠깐 하락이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10월에 굉장히 좀 크게 하락이 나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좀 중국 관련된 좀 이슈가 갑자기 발생해서 그런 건데, 그 전까지는 저는 뭐 크게 무난 없이 상장할 수 있다고 보고, 오늘같이 이렇게 좀 비록 하락폭이 크게 나온다고 해도 너무 겁먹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대신 종목에 집중을 한다라고 좀 보고 있고, 오늘 자동차 관련된 종목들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